안녕하세요, 리온파이브입니다.
네. 네, 오늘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그러면 제 공식적인 질문입니다. 혹시 나눔이라고 하면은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으신가요?
아나바다.
아, 네. 설명 한번 해주세요. <laughs> 단답형을 하시지 마시고.
아껴 쓰고 나눠 쓰고 바꿔 쓰고 다시 쓰고.
아, 네.
오.
외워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. <laughs> 네, 나눔이라고 하면 여러분 아나바다가 생각난다고 하시는데요. 지금 이 안무하셔가지고 굉장히 숨 차시죠? 네, <laughs> 답변을 떠나서 멋진 안무가 굉장히 인상적인 무대였죠, 여러분. 이렇게 인터뷰하면서 좀 제 인터뷰하시면 숨 고르게 하시라고. <laughs> 그래야 다음 무대도 진행이 되니까요. 자, 이렇게 제가 배려하는 것도 작은 나눔이 아닐까 싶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무대 마지막 곡인데요. 무, 곡 한번 소개해 주세요. 마지막 곡.
네, 저희 마지막 곡은 바로 저희 이 집 타이틀곡이었던 뚝뚝뚝이라는 곡이고요. 이게 저희가 이제 다 같이 즐겨야 되잖아요. 이런 것도 저희의 또 재능 나눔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저희가 이제 포인트를 알려드리면 다 같이 불러주시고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재능 나눔 아주 좋습니다. 자, 그럼 숨도 고르시고 물도 드시고 다 같이 나눔도 하시면서 리온파이브의 끝곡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뚝뚝뚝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.
지금까지 헤이!
웰컴 리온파이브 감사합니다.